1쿼터만 내볼 때 좀 잘 안 보여.
해만 깔아가지고.
어. 아, 근데 높이가 너무 낮다 이거.
근데 좀 저게 높은 게 좋게.
어.
우리가 할 때 편하잖아. 이거 맨날 이렇게 허리 신어서 하잖아.
맞아. 어, 그리고 이거 뭐 난간 같은 거 있으면 찍을 수가 없어. 우리 저거 살려고. 지금 뭔지 알아왔어요 우리가.
좋은데?
어. 좀 너무 많아.
와, 근데 진짜 모기 엄청 많다.
어, hi. 주야 일로 와서 빨리 모기 좀 잡아줘. 모기 좀 잡아줘, 모기.
준이 반바지 입고 왔어?
주야 저기 있는 거 축구 가져. 저 너가 신어야 될 거잖아.
모기 개 많아. 너 앞에도 있는데?
아, 모기?
어.
아, 됐다.
아니, 근데 진짜 개 많아.
오바야 진짜. 왜 이렇게 많냐? 집에 모기 있어 지금?
없어.
그치? 우리 집 아직 없던데.
산이어서 갈자.
너무 많다.
준이를 물어봤는데 저거냐고?
어, 그거. 그 축구화만 일단 가져와. 축구화만.
빨간 색깔?
어. 그냥 신어봐. 맞을지 모르겠는데.
아, 축구화 가져온 거야?
어, 내 거.
풋살을 신을게.
그래. 근데 발목 다쳐서 풋살하시는 게 나을걸?
야, 준이야, 여기 모기가 악랄해.
아, 그래?
아, 딱 봐도 검해 애들이.
와, 진짜 많이 물리겠다. 뭐 입고 있어야겠네.
나 긴팔 없어. 이거 입고 있어. 이렇게 그냥 뒤 이렇게 팔 넣고 있어.
그래서 그런 거였어?
어. <laughs> 그래?
<laughs> 아, 나도 긴팔 가져올까? 씨.
긴팔 갖고 와. 내가 잡고 있어.
가져올까?
아니, 저쪽.
아, 가져와야겠다. 그럼 모기 너무 많다.
아, 갖고 와, 내가 잡고 있어.
혹시 우리 여기 한 적 있어?
모르겠어. 난 처음 보는 것 같아 여기. 아, 역광에서 잘 안 보인다.
축구화 잊어버렸어.
어디서?
그 충북 그거 나왔었거든, 축구대회.
어, 스토리 봤어. 그거?
어, 거기서 축구화 두고 왔어.
어. 한 개?
어. 니 신던 거.
못 찾았어?
아니야, 아니 안 찾았어.
안 찾았어?
아, 살려고 그냥. 도담 아니 뭐야, 한 거 같지? 왜 본 거 같지? 아, 근데 목이 진짜 에바다.
어, 그냥 눈에 날라다니는 게 많이 보여 그냥 날파리 마냥. 긴 바지 없어?
응. 긴 바지도 학교에다 두고 와서. 그래.
어우 씨.
이제 조끼라도 입고 있을래?
어어어.
상관없겠지? 근데 조끼는 괜찮아?
어어.
상관없나?
어, 진짜.
쫓기는 딱 되지.
쭉 뒤로.
정훈이도 뭐 오른쪽 뛰네?
응.
아, 나 발목이 왜 안 낫냐? 이거 좀 이상해.
뻥치지 마.
진짜로.
너네 축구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참았어, 계속.
그래? 그래?
성모 카메라.
학교 대회 때도 그냥 계속 끝나기 한 15분, 20분 전에 그만 들어가가지고 골 넣고 해결하고.
그래?
진짜야.
15분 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한참 돌아가있던 것 같아.
그니까요. 저
어떤 것 같아?
같아? 같아?
오케이,
할만할 것 같은데?
헤이, 디아나!
어씨, 뭐 진짜 개많네.
헤이, 디아나!
뒤에 매너! 뒤에 매너!
Good.
어 좋다.
헤이, 정국!
와 좋다. 침착하게. 와 좋다.
됐다, 골. 아, 까비.
아 나이스.
빠르다.
까비.
방금 두 손 들고 와서 먹었다.
아, 개 아깝다. <laughs> 어씨, 뭐, 씨.
정훈!
오, 쉣! 눈앞에 있네, 그냥.
너무 부러운데요, 개빨리.
근데 여기는 왜 켜줘도 좀 어둡지, 느낌이?
예상도 못하고 들은.
이게? 아직 안,
아니 이게 너무 크다 모기가.
그지 않아?
그죠? 그리고 까매요.
그러게. 아직 근데 안 켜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어.
아니, 저거 햇빛 때문에 그런가?
아직 완전히 안 어두워서.
아, 진짜 목이 대박이다.
그냥 가운데가 뭔가 좀 어두운 느낌이지 않냐?
너무 많아.
이쪽 부분이 너무 어두운 것 같은데? 나만 그런가?
여기? 좀 그러긴 해.
우리 지금 있는 데가 너무 어두워.
맞아.
저기 저 뭐냐 코너킥 부분은 너무 밝은데.
와, 지렸다.
아 기현이 nice.
커버.
Good.
버려, 버려, 버려.
까비.
기현이 형 good!
Good, good. Good. 아씨, 안 보여. 어이, 개 많이 돌려야 되네, 카메라. 나이스. 아, 까비.
아, 뛴다, 도로 뛴다. Nice cut. 천천히, 천천히. 승희, 천천히.
아 까비.
까비.
승희 good!
근데 여기 이거 개 많이 묻어, 그치 않냐? 그래. 아무튼 <laughs> 개 많이, 아니 진짜 스터디를 전체를 덮어버리는데 그냥 껌 같은 걸로.
그렇네. 뭐야, 이거 같은
녹았나봐. 이거 뜨거워서. <laughs> 아니 알갱이가 뜨거워서 녹았나봐. 진행이 됐어.
아, 민서
됐어. 됐어. 오, 되게 위험하다.
괜찮아.
나이스 컷.
엄수근!
Good, 잘 나왔다.
아, 근데 경 진짜 찌개네.
좋다 좋다 좋다.
오, 상대 빠르다.
근데?
그러니까.
어.
근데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은데?
아니야, 빨라.
그래?
어.
상대 느리, 꼬낼 때 보면 옛날 거 보니까 좀 빠르긴 하다. 빠르게 느끼긴 하더라. 이쪽에서.
오이.
컷.
응?
오씨.
한마디 해야지, 저런 거.
뭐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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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할만한데? 왼발 대 왼발이야.
오씨, 모기 씨. 으, 간지러.
혹시 용병 오셨나요? 아, 네.
공격수 하시는 분 맞죠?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준비하시고 2쿼터부터 준비. 네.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네, 괜찮아요. 아, 네, 네.
어디서 컴컴하다.
그러니까.
아니, 씨, 가운데는 진짜 존나 어두운데?
아, 간지러. 으이씨. 모기 새끼들. 미쳤어, 미쳤어. 원래 이렇게 안 많았는데 왜 이렇게 많냐 이번에.
산이어서 그런 거 같아.
저번에도 완전 여름 때도 아니랬는데.
여기 몇 번 와봤어?
응, 몇 번 왔어.
한복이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센 거 같아.
계속 움직여야 돼.
귀 간지러. 씨.
근데 여기 긴 바지는 뚫고 울어.
맞아, 그건 맞아.
그러니까 나 딱 봐도 아, 사서 해.
하수해. 뛰면 괜찮아. 좀 이따 뛰면 빨리 뛰어야 돼 이거. 오씨. 까비.
어, 좋다. 아유, 까비.
아, 까비.
너 대박!
됐다. 보여주나? 와, 좋은데? 까비.
아이고, 나이스.
네, 손 마무리! 아, 정군!
간지러. 이 새끼들 미쳤어. 아니 이게 진짜 개오바야. <laughs> 아니 계속 이게 뒤에 개 큰 거 있어 진짜.
<laughs> 아, 맞다. <laughs>
아니 뭐 갑자기 키가 커져 내 키가. 아니 진짜 개오바야. 계속 계속 저런 게 걸려.
아, 말하기 개웃기네.
안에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아 근데 <laughs> 여기서 다 떼고 가야겠다 경기하기 전에.
아, 존나 웃기네, 말하기가.
아니 저거 하면 발목 꺾일 것 같아. 지금 이거 이 상태로 뛰면.
발 대니까 쑥떡이 하나 붙어있는데.
어 진짜 개오바야. 계속 그래 계속. 아 그냥 다 붙여놓은 다음에.
먹었다, 이거.
나이스.
먹었다.
아 압박 좋아, 압박 좋아.
어떻게 마무리. 아이고.
아, 까비. 오, 뭐야, 상대팀끼리 붙임. 모기 퇴치. <laughs> 지금 턴에 모기 퇴치해야 돼.
오.
빨래 했는데 뭐 이렇게 묻어있냐?
운동이라도 열심히 했어.
좋은데?
좋은데?
운동 오늘 안 질 거야.
좋은데?
몸싸움 박, 약물 박,
바지도 벗어버릴 거야.
도핑 박, AV 박.
도핑박은 아니고 AV박도 아니고.
와, 키 좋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약국 들려서 테이프 사올 걸.
대핑.
테이프 안 하고 처음 뛰는데.
대프?
안 다치게 할게.
풋살하니까 그나마 나을 거야. 풋살하면.
풋살하가 그냥 안 그러면 발목 많이 필요해서 축구하면. 다시 보기.
때려 그냥.
아, 까비. 계속 계속 시작해, 계속 시작해. 끊임없이 압박해. 아, 안 되는데.
아, 잘 풀었다.
볼 풀리면 안 되는데.
기현이 형 빠르다.
아, 나이스. 먹었다 이거. 먹었다. 아, 나이스.
Nice 비! Good, good! 좋다. 오늘 수비 그래도 좀 단단히 보이는데?
그니까.
어.
아니, 기현이 형 저번 주에 발목 다쳐가지고.
아, 맞아. 너도 그거 테이프 붙였지, 지금? 붙이고 왔지?
어.
어때? 상태 좀 괜찮아졌어?
괜찮아. 근데 아직 빨개.
그래?
어.
친구 우리 팀?
몇 명인지 알아? 오늘.
한 17명 될걸?
용병이 많던데?
맞아, 용병이 16명?
어, 좋다.
17명? 오, 나이스! 아유, 너 보여줘.
잘 승현. 제발, 제발.
잘 찍어.
잘 찍. 아, 나이스!
Nice! Good! 좋았다.
아, 나이스!
아, 이거 손 만져도 되는 건가?
왜요?
개찝찝한데?
이거 상관없을걸요? 이거 그냥 그 알갱이들이 지금 녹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마도?
승혜군!
좋아, 좋아! 그래, 안 움직이면 목이 물린다. 빨리 움직여. <laughs> 경기장에서도 존나 뛰어야 돼, 내가 볼 때. <laughs> 아니, 지금 몇 방 물린 것 같아. 개간지러워. 미치겠다. Good, good, good.
나이스, 좋아. 됐다. 까비. 도핑박.
간만.
드로그박.
뛰고 있을게.
응. 살살 뛰어, 살살. Nice good. Nice. 오! 아, 비었다, 씨.
자, 뛰자, 뛰자, 뛰자!
나이스 컷.
형님, 반대 한번 보자. 민수! Good! 어우, 까비.
까비.
승혜 good!
김민수의 침투? 계속 놓치, 편하게 해주지 마, 우리. 힘든가 보네.
안 들릴 것 같은데 그거.
오비 같긴 한데, 이건 무조건 오비긴 한데.
어, 차이 빠르다!
좋다. 응. 오비인데도 더 빨라, 훨씬 빨라. 우리 훨씬 빨라. 유잉백들이.
해줘야 돼! 바짝!
이거 진짜 개 지옥인데? 존나 간지럽다.
매넌! 해!
나이스, 좋다. 잘 받았다. 한 대 쭉.
네.
되나? 너무 긴 것 같은데?
차이 보여.
방금 잘못 본 것 같아.
까비.
오이구.
좀 더 미리 갔었으면 개꿀일 걸. 상황이 어땠지? 못 봤네. 아씨. 까비.
잘 풀어놨다.
그래 잘 좋았는데? 시도 자체는 엄청 좋았다.
그 용병분이죠? 약간 수염 나신 분?
어.
그분 잘하시네.
이제 우리 팀분이야 사실.
어?
우리 팀이야 줄.
왜?
너 없을 때 영입됐잖아.
영입했어?
어.
어디 몇 살이셔? 나이 좀 써보세요.
27이었던 것 같은데.
네? 상빈이 형보다 동생이셔?
그랬던 것 같은데 내 기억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 딴 분이랑 좀 헷갈린다.
우리 팀에도 캐릭터가 한 분 들어오셨다. 약간 저런 캐릭터 필요했잖아 우리. 아이고!
준현이 사실 거짓말이었어. 우리 팀 분이 아니야.
알고 있어.
<laughs>
내가 영상을 다 챙겨보는 거야.
어우, 위험했다. 씨. 한 번에 쏠렸네 한순간에.
패스가 좋았는데.
야, 수비라인 조금만 집중!
야, 간지러 씨. 나이스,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까비 까비.
잘한다, 쌤.
Not bad.
잘.
Nice good.
반대! 반대!
없다.
자, 침투 간다, 침투 간다.
라인 좋아. 까비.
자, 하나 뛴다. 와,
그거 좋아. 좋아. 수비 라인 진짜 좋다. 키퍼도 좋고.
야, 근데 좀 작지, 경기장.
이제 아니야, 여기 커. 여기 정식이야.
그래?
어.
여기가 정식이야?
어.
여기 좀 짧아 보이는데?
아니야, 60 여기 넘어. 여기도. 60m 여기 넘을걸?
효창에서 마지막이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여기도 만만치 않긴 해. 거의 비슷해.
뛰면 힘들어 죽겠지 또.
어. 지금 어두워서 약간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
오우, good 패스. 오, 정모.
좋아하는데? 끝까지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만 가야지. 나이스, 좋았다. 몸싸움 좋았다.
아이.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그 좋아 좋아 좋아.
아, 정목은!
나이스. 잘 맞다.
어, 패스 지렸는데.
상대 좋았다 이거.
집중, 집중.
움직여, 움직여. 지금 움직여야 돼. 나이스, 좋아. 나이스. 안 다치. 오, good. 좋다. 어, nice.
야, 상민군!
Good, good.
반대!
영상 받아주는 거 보고.
에, 창희 마무리!
그러게요.
저희 팀 유튜브 받으면 안 되나?
상대편 걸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각도 봐봐요. 개 지리는데?
에, 창희 good!
어, 저긴 개 좋은데. <laughs>
자, 세븐!
근데 오늘 나쁘지 않은데 오늘 잘한 것 같은데 우리 팀.
심판이니까 뭐. 자, 바짝!
나이스, 좋다. 아까 그거 확실히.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사이사이 뛰는 거!
라인 좋아, 라인 좋아. 오비야 근데 원래. 원래 오비야.
야, 왼쪽, 왼쪽 하나, 집도!
나이스 홈수 good. Good. 원래 오비야. 어, 확실히 봤어. 어, 라인 좋은데? 지금 20분, 21분 거의. 어. 라인이 완전 일자였어 방금. 우리 왜 이렇게 잘 맞추냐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해? 거의 베스에 되는.
요즘 경기를 안 뛰니까 계속 초록 FC랑 한 것만 봐.
너 또 이상한 너 것만 보지.
어.
너 안 되겠다.
너네 것도 봤어, 최근 거.
그래? 누구랑 했는데 우리 최근에?
최근에? 그 무슨 낮에 했는데? 그래가지고 김창희 원더골 넣고 한번. 너 코뼈 붙이.
어? 어? 뭐야 이거?
나이스 골.
괜찮아. 링.
까비 까비.
저거는 자기까지 올 줄 몰랐다. 반응 보니까.
앞에서 딱 클리어 해줄 줄 알았는데.
전 맞은 거라서.
1대1인가 지금?
1대1.
아, 이래도 1대1이네.
저번 주에 한림이 형 왜 안 오셨어?
혜미 형? 몰라. 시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승현이 이제 아예 미드로 내려선 거야?
승희? 아니 그냥 둘 다 하는 것 같은데.
아니. 대회 땐 미드 뛸 것 같지?
됐대? 모르겠어.
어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근데 확실히 느껴지는 게 뭔지 알아?
응.
골잡이가 없더라.
골잡이 우리?
어.
자기 어필하는 거야, 준을?
아니 뭐.
<laughs> 빨리 그럼 와서 해야지.
왔잖아.
너 강팀이랑 할 때 지금 다 빠지고 있잖아. 강팀 판독기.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강팀 판독지 막.
아니지. 내가 오면 다 약팀이 되는 거지.
그런 거야? 그럴 수도 있어.
다 괜찮은 거 맞아요, 근데?
아니, 아직 안 좋아요.
다음 주 나올 수 있어요?
다음 주요? 대회는 뛰어야죠. 오늘 하는 거 봐서.
와, 안돼 안돼.
와, 7번 진짜 빠르다.
이렇게 빨라서.
정훈이가 빨리 좀. 정훈이도 발목 안 좋다던데.
맞아. 뭐 보호대 끼고 하고 있던데. 이거 귀엽다.
헤이, 라인 라인!
저기도 민수가 있네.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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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이건 옵사 아니다.
나이스. 좋아, 잘 붙었다.
우리
지금 몇 3백이야?
모르겠네. 나 지금 영상 찍느라 경기를 잘 못 보고.
신기하네.
목이랑 영상이랑 지금 싸우고 있어.
아, 허벅지 물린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발 여기 개 많이 물렸어요, 다리. 아씨. 개간지럽네 진짜. 까비. 아. 씨발. 이 새끼들 뭐해 또. <laughs>
아, 민수 맞으면서 웃은 것 같아.
나 등에 모기 물렸다.
아니, 다리 개 많이 물렸어. 아, 진짜 존나 간지러.
법적으로 계속 움직여야겠네.
후! 카메라 좆될 뻔. <laughs> 나이스.
막았어.
나이스 컨이요. 나이스.